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오늘은 부모에게 감사할 줄 아는 아이로 키웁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집에서 부족한 거 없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먹을 거 없어 굶는 아이가 없을 뿐 아니라 원하는 거든 뭐든지 해주고 싶어하는 준비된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부모가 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고, 부모 역시 내 소중한 아이에게 부모가 해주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에 아무런 생각 없이 아이에게 참 많은 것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을 무심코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부모가 많다는 겁니다. 부모는 내 아이로 태어나줘서 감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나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을 부모에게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낳아준 것만 해도 감사한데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는데 감사합니다 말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참 곤란한 이야기입니다. 애들한테 그런 소리 들어서 뭐 하려고 그러냐고 대충 넘어가는 부모도 있는데, 어릴 때부터 부모가 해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져본 적이 없는 아이들은 나중에 부모가 아무리 자신을 희생하고 자식을 위해서 올인하고 살아도 그게 당연한 것이 되고, 남들보다 적게 해주면 그게 원망스럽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줄 수 없는 이런 집에서 태어난 것 자체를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어머니는 항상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소리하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자식들에게 이런 소리 하라고 가르치지 않는 부모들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이건 정말 곤란한 이야기입니다. 뭔가를 아이에게 해줄 때는 항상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하게 가르쳐야 합니다. 감사할 일을 해주었을 때 아이가 부모에게 감사하다는 것을 표시하게 해야 그게 감사한 일이란 것을 아이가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에게는 정말 별거 아닌 거라도 아이에게는 감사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것을 해줬을 때 감사하다는 말을 하게 되면 이게 정말 감사한 일이 되는 겁니다. 뭐 꼭 그런 소리 들을 필요가 뭐 있을 필요는 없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부모도 있습니다만 이건 부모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자식을 위해서라도 그런 말 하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부모가 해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는 아이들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다른 사람들이 베풀어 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이 세상을 남들과 화목하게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감사한 일을 누가 해주면 감사하게 생각하게 알려주고 그걸 말로 표현하게 해줘야 합니다. 그 대상이 부모라고 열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정에서 못하는 아이가 사회에 나가서 잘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정말 힘들 겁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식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대접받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부모 노릇도 할 만한 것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라는 역할에 대한 바른 이미지를 아이에게 심어주기 위한 교육적인 이유로도 아이들에게는 부모가 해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뼈 빠지게 모든 것을 해주고도 감사하다는 소리도 제대로 듣지 못하는 내 부모를 보고 자란 아이들은 부모가 되기보다는 평생 아이로 남고 싶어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남들보다 잘해주지 못한다고 부모 대접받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배우지 못한 부모라도 낳아주고 키워주는 것만으로도 아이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들을 자격이 있는 겁니다. 내 아이의 부모인 것으로도 이미 충분한 자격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은 태어나서는 가정에서의 자신의 위치를 전혀 모릅니다. 하지만 본능적으로 부모를 따릅니다. 자라면서 두뇌가 발달하고 인지력이 발달하면서 부모가 자신을 대하는 것을 보고 가족에서의 자신의 위치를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가 아이 자신을 대하는 것을 보고서 판단한다는 겁니다. 동물의 세계에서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가정이 제대로 굴러가려면 무엇보다도 부모는 아이의 부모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아이에게 존경을 받아야 한다는 기본적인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부모 스스로 존경받아야 한다고 확신하지 않으면 아이는 당연하게 부모를 존경하지 못하게 되고 수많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아이를 대할 때 당당해야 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내가 남들보다 잘해주지 못한다고 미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무리 조그만 것을 아이에게 해주더라도 내가 해주는 것을 당당하게 여기고 감사합니다 하고 말하게 가르치십시오. 그래야 아이는 부모가 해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부모가 해주는 것을 소중하게 받아들입니다. 부모가 베풀어주는 조그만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아이들은 인생을 좀 더 행복하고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아이 키우는 거 너무 거창한 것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이런 거 잘하게 가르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뿐 아니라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같은 인사말도 어릴 때부터 잘하게 철저하게 가르쳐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